안녕하세요. 조경아입니다. 오늘 하루 종일 추웠죠? 이 찬바람이 피부에 좀 아프게 와닿는 느낌이에요. 퇴근길에도 목도리까지 두르시고 든든하게 챙겨 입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낮 최고 기온도 대부분 영하권, 중부지방은 물론 전라북도와 경상북도 내륙까지 모두 초록색이죠. 수요일인 내일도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더 내려가는 곳이 많아서 출근길 많이 춥겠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낮 기온부터는 영상으로 오르는 곳이 많을 거예요. 찬 공기를 몰고 왔던 이 고기압이 내일은 약간 더 느슨해지기 때문이고요. 점점 더 그 가장자리로 밀려나면서 중부지방은 오후에 구름이 좀 많아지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동지방에 눈이 꽤 많이 내렸죠. 내일은 영동지방의 낮 기온이 영상 삼, 사 도 선까지 오르면서 눈이 좀 녹기 시작할 거고요. 서울이나 대전의 낮 기온도 이 도 예상됩니다. 남부지방 내일 하루 종일 맑은 날씨가 되겠고요. 역시 낮 시간은 포근하겠습니다. 네, 이후로 이번 주말까지는 큰 추위 없겠고요. 토요일쯤 전국적인 비 예보가 있는데 서울, 경기와 영서에는 하루 전일 금요일부터도 먼저 비가 오기 시작하겠습니다. 내일 상하이나 하노이는 맑겠는데요. 시드니에 비 예보 있습니다. 런던과 파리에도 내일 비가 올 거고요. 아테네는 아주 맑겠습니다. 내일 엘에이는 따뜻하지만 뉴욕에는 눈이 오면서 기온도 많이 떨어지겠습니다. 날씨와 생활 조경아였습니다.